삼백십 번 설명하겠습니다. 에프엑스가 있고요. 지엑스가 이렇게 있대요. 에프엑스, 지엑스가 마이너스 이 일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지엑스를 구하래요. 그래서 에프엑스랑 얘랑 결합하고 에프엑스랑 니은이랑 결합하고 에프엑스랑 디귿이 결합해서 연속이 되도록 만들라는 거죠. 그래서 한번 화면을 내려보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됐죠? 자, 보시면 이제 어디서 불연속을 조사를 하냐면 x equal 마이너스 일에서 조사를 해요. 그래서 첫 번째 함수값 따져야 되죠. 에프 마이너스 일은 영이고요. 지 마이너스 일이에요. 그러면 영, 영이죠. 그래서 영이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f는 일이 되고요. 그리고 얘는 또 영이 되죠. 그래서 일, 영, 마이너스 일, 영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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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 다 같아서 연속이에요. 그래서 기역은 맞습니다. 니은은요, 똑같이 x equal 마이너스에서 대입하는데 지엑스가 바뀌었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대입을 하면 영이 되고요. 지엑스가 뭐가 됐든 상관없이 영이 되죠. 그래서 신경 안 써도 되고요. 그 다음에 x가 마이너스 일 플러스가 되면 마이너스 플러스가 되면 일이 돼요. 일. 일이 되고 이 지투 있잖아요. 지엑스요. 요거를 그림을 잠깐 그리면 x에다만 절대값 붙인 거잖아요. 그래서 x를 절대값을 떼고 그림을 그린다. 이렇게 그린다 그랬죠. 그리고 이쪽 부분을 제거를 하고 오른쪽을 카피한다. 이렇게 그림을 그려요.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일, 어, 마이너스 일이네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면 어떻게 돼요? 영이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영이에요. 그래서 얘가 일이고 마이너스가 영, 영이 돼서 다 영이 돼요. 그래서 니은도 맞습니다. 연속이 맞아요. 디귿 볼게요. 디귿 볼게요. 자, 디귿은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잖아요. 함수값은요. 그래서 얘가 뭐가 됐든 영이 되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 플러스가 되면 에프엑스는 일이 되고 마이너스 일이 된다 그랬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는요. 그래서 g만 따지면 돼요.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어떻게 돼요? 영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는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그리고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도 마이너스 이가 돼요. 그래서 두 값이 다르죠. 그래서 디귿은 연속이 안 돼요. 그래서 기역 니은이 돼서 삼 번이 답이 된다고 합니다. 아시겠죠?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하십시오.